하는데 여기가 만약에 불편하다면 이 비계가 밀리거나 나중에 그러면 밑에서 힘을 주게 되거든. 근데 이 측두근도 머리도 이렇게 쭉쭉 눌러가 들어가다 보면 아주 측두근은 이렇게 해서 장압으로 풀어 들어갑니다. 이 측두근 여기서 풀고, 두 번째는 나중 교근도 나중에 장압으로, 이 장압으로 같이. 그러면서 이 귀 뒤쪽에 연관되어 있는 근육들을 같이 풀어 들어갑니다. 머리 쪽에는 이렇게 풀어 들어가고, 여기서 주관절로 나중에 주관절을 자주 받고 많이 받는 사람들은 다른, 제가 이 느낌도 나중에 실습을 해드리겠지만 여기서 주관절을 계속 앉아서 같이 풀어 들어갑니다. 아주 편안한, 안 풀어들어 오히려 모지압으로 푸는 것보다 더 깊고 편안하게. 왜냐하면 모지압은 내가 많이 한 5분 정도 풀다 보면 손이 아픈데, 이 같은 경우는 한 10분 이상을 계속 풀어들어. 이 부분만 이 받는 사람이 아주 편안하게. 자, 그리고 포인트는 이 부분을 어디를 풀어주냐면 주로 주관절 끝이 아니고 모든 주관절을 일반 사람들 주관절이라 하면 이 끝만 생각하는데 주관절을 모든 전부 다를 활용을 합니다. 이 황금 같은 여기서부터 모든 부분들을 활용을 합니다. 내가 이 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풀어주고